안녕? <laughs> 뭐 보니? 티비 보니? 응? 여기서 티비 보니까 좋아하네, 슬찬이. 슬찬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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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이제 뭐 엎드려서 자유자재 티비봐요. 엎드려서. 아이, 슬찬이 좋아하는 티비. 응? 완전 집중하는 티비.
제가 이제 강의를 다니면서 보면
<laughs> 다리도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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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지락. 응? 아이고, 이러고 이러고 계속 보면 되겠네, 슬찬이. 응? 엎드려서 티비 보기예요. 엎드려서 티비 보기예요, 저는. 아유, 재밌어요. 티비는 역시. 응? 티비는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아유, 재밌어요. 응? 다리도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아유, 재밌어요. 응? 괜찮아. 아유, 재밌어요. 다리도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아유, 재밌어요. 아유, 좋아요. 아이고, 구구구, 뒤집기 했어요. 반바퀴는 돌았네요. 반바퀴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응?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그 좋아요. 아이고, 그 다리 올리기, 다리 잡기. 찬이가 요즘에 미는 거, 다리 잡기, 발꼬락하기, 발꼬락 꼼지락거리기, 발 펴기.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이 잘해요.